안녕! 이천이십오 년 증여세 똑똑하게 절세하는 방법 같이 알아볼까? 증여세, 그냥 주는 돈에 세금 매기는 게 아니야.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진짜 돈 많이 아낄 수 있어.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세법이 더 복잡해지고 국세청 감정평가도 빡세진다니까 꼼꼼히 준비해야 돼. 증여세가 뭐냐고? 쉽게 말해서 살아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공짜로 재산을 넘겨줄 때 내는 세금이야. 부모님이 자식한테 현금, 부동산, 주식 같은 거 주는 게 대표적이지. 상속세랑 다르게 증여세는 살아있을 때 재산 줄 때 내는 거야. 재산 종류? 현금, 부동산, 주식은 기본이고 자동차, 채권, 예금, 심지어 무형 재산까지 다 포함이야. 이천이십오 년에는 뭐가 달라지냐고? 가족끼리 돈 주고받는 기준이 더 빡세져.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는 일 년에 백만 원 넘게 주고받으면 국세청에서 검토할 수도 있대. 생활비 명목으로 줘도 증여로 볼 수 있다니까? 용도가 확실하고 자료 있으면 괜찮아. 국세청 감정평가가 더 빡세져. 원래는 비주거용 부동산만 감정평가했는데 이제 모든 부동산으로 확대된대. 공시가격이랑 실제 가격 차이가 오억 원 넘으면 감정평가 들어간대. 큰 평수 아파트도 이제 감정평가 대상이야. 증여세율이랑 과세표준도 바뀔 예정이래. 이건 자료마다 좀 다르더라. 어떤 데서는 비과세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늘고 최고 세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줄고 과세표준 구간도 오 단계에서 사 단계로 줄어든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다시 확인해봐야 돼. 증여세 어떻게 계산하냐고? 먼저 증여 재산을 평가해야지. 현금은 그냥 금액대로 하고 부동산이나 아파트는 비슷한 매매 사례, 감정가, 기준시가 같은 걸로 평가해. 그 다음 증여 재산 공제를 받아야지. 팍팍 깎아주는 거 잘 활용해야 돼. 배우자는 육억 원까지 공제, 성인 자녀는 오천만 원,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, 결혼하면 일억 원 더 공제, 애 낳으면 또 일억 원 추가 공제, 창업하거나 가업 물려주면 최대 오억 원 공제에 세금도 십 퍼센트로 낮춰준대. 기타 친척은 일천만 원. 세율 적용해야지. 과세표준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져. 이천이십오 년에 바뀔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. 지방세도 증여세의 십 퍼센트로 따로 내야 돼. 마지막으로 신고하고 납부하면 끝! 증여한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안에 해야 돼. 홈택스나 세무서 가서 하면 되고 늦으면 벌금 내야 하니까 꼭 챙겨. 이천이십오 년 증여세 절세 꿀팁 나간다. 시기 분산 증여 십 년마다 나눠서 증여하면 증여재산 공제 계속 받을 수 있어. 예전에 증여했던 기록 확인해서 같이 계산해야 돼. 감정평가 활용 공시지가보다 시세가 낮으면 감정평가 꼭 받아봐. 증여재산 공제 최대한 활용 배우자, 자녀 공제 팍팍 쓰고 결혼하거나 애 낳으면 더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잊지 마. 생활비 명목으로 정기적으로 돈 보내. 생활비는 한 달에 천삼십만 원 정도씩 보내는 게 좋아. 가족 법인 설립 가족끼리 법인 만들어서 부모님이 돈 빌려주는 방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.
이건 전문가 상담 꼭 받아봐. 차용증 쓸 때 조심해. 차용증만으로는 증여로 안 봐줘. 원금이랑 이자 꼬박꼬박 갚아야 인정해줘. 미리 증여세 신고해봐. 돈 많이 증여할 거면 미리 신고해서 절세 방법 찾아봐. 이천이십오 년 증여세 미리 준비하면 돈 아낄 수 있는 방법 많아. 전문가랑 상담해서 너한테 맞는 절세 전략 짜는 게 제일 중요해. 이 영상이 너의 현명한 재산 관리에 도움됐으면 좋겠다. Thank you.